트럼프 대통령 취임 이후 임명한 가상자산 친화적 인사 폴 에킨스 차기 SEC 위원장은 향후 규제 완화와 암호화폐 기업 지원에 대한 긍정적인 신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이에 많은 전문가들도 규제 명확성과 제도적 뒷받침이 강화되면서 미국 내 암호화폐 시장이 한 단계 도약할 기회를 맞이할 것으로 보고 있죠. 단언컨대 2025년은 정말 큰 상승이 나올 겁니다. 지난 1년간 공식적으로 상승을 전망해 오고 있는 저 역시도 비트코인은 최소 3억 이상 상승할 것으로 바라보고 있지만 여기서 아쉬운 건 이미 비트코인이 2억에 근접해 가고 있다 라는 점이죠. 하지만 대부분 코인 투자자분들이 그렇듯 우리가 고작 3, 40%의 수익을 얻기 위해서 코인을 하는 것은 아닙니다. 자 우선 안심하세요. 최근 3년간 가장 많은 신흥 부자를 탄생시킨 것이 비트코인이 아닌 알트코인이었고 2025년 역시 떠오르는 역대급 코인들이 눈에 띄고 있습니다. 우리의 계좌를 수십 배 이상 불려줄, 우리를 신흥부자 반열에 올려줄 코인 세 가지를 오늘 영상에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길바닥에 버리는 5천 원짜리 로또 한 장으로도 수천만 원 이상의 가치를 만들어낼 수 있는 코인이 있다면 여러분은 믿으시겠습니까? 철저한 분석과 검증된 팩트를 기반으로 찾아낸 이 종목. 지금부터 공개할 테니까요. 한 순간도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들어가기에 앞서 저 강대희의 방송은 정보 공유를 빌미로 그 어떠한 금전도 요구하지 않습니다. 사칭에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우리 같은 서민이 진짜 부자가 될수 있는 방법 정말 있을까요? 돈 버는 방법, 부동산, 주식. 코인 투자 잘하는 방법. 이런 걸 알려주겠다는 유튜브 영상이나 책을 읽어봐도 제대로 된 방법은 없고 매번 같은 소리뿐이죠. 투자를 잘하는 것처럼 본인이 얼마를 벌었다는 등 현재 수십억 아파트에 거주한다는 등 자랑은 자랑대로 하지만 실상을 까보면 번 돈은 별로 없는 빈술의 전문가들 많이 보셨을 거예요. 이쯤 되면 의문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내가 투자로 돈을 벌수 있는 미래가 존재할까? 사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수조원의 재산을 바라는 건 아니잖아요. 치열하게 사는 것보다 조금은 여유를 가지고 경제적인 자유를 누리면서 편안하게 남은 인생을 살아가는 거 이게 모든 서민이 바라는 최종 목적지 아닐까요? 주식이나 부동산보다 코인에 투자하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10배, 50배. 100배의 수익을 올려서 매일 반복되는 지긋지긋하고 지루한 일상을 벗어나 인생 역전으로 편안한 노후까지 보장받는 것. 이게 가장 원하는 삶 아닐까요? 이런 목적을 가지고 공부하는 분들이 있다면 오늘 제 영상은 분명 그 해답을 찾아드릴 것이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철저한 계획을 세우고 그 과정까지 계산해가며 결론을 이끌어내는 전 세계의 투자 기관들과 부자들의 투자 방식 그리고 그들이 지금 가장 주목하는 테마 중 하나인 다가올 미래 바로 웹 3.0의 시대입니다. 진정한 탈중앙과 인공지능까지 결합되는 기술의 정점, 웹 3.0. 구글과 마이크로소프트까지 모든 기술을 총동원하여 투자하고 있는 이 엄청난 테마주를 지금 당장 준비할 수만 있다면 우리는 아마도 큰 부자에 더욱 가까워질 것이라고 저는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그들이 투자를 거론하는 종목들은 과연 무엇이며 본격적인 폭등장을 앞두고 우리 같은 개미들도 안전하게 진입해서 수익을 얻어낼 수 있는 코인들 그 어떤 것들이 있는지 지금 바로 공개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집중해 주시고 잘 따라와 주시길 바랍니다. 구글과 마이크로소프트를 시작으로 여러분들이 주변에서 쉽게 만나볼 수 있는 나이키, 스타벅스 같은 글로벌 기업들까지 NFT를 활용한 투자에 공격적으로 나서면서 상상할 수 없을 정도의 속도로 확장되고 있는 이 웹3 사업이 드디어 그동안 움츠렸던 날개를 활짝 펼수 있는 중요한 기점에 도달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를 짚고 넘어간다면 주식이나 코인 투자에 있어서 큰 성공을 이룰 때단한 번도 이변이 없었던 공식이 있습니다. 이거 아주 중요합니다. 바로 전세계 글로벌 기업들과 나라들이 직접 투자하고 이끌어가는 테마. 즉 주력 경쟁 기술 분야입니다. 이 기술 테마주 분야에 초창기 투자를 했던 인원들은 대부분 큰 수익이라는 결과로 보상을 받았고 그 중에서도 소수의 투자자는 살면서 한 번도 만져보지 못할 돈을 손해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저는 여러분들께 웹 3라는 이 기술 분야를 소개를 하고 있는 건데요. 우리가 노리는 것이 뭡니까? 아니 여러분들이 지금 제 방송을 시청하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바로 우리 같은 서민들이 10년을 모아도 못 모을 큰 돈을 한 번이라도 단기간에 손에 쥐어 보기 위해서 정보를 수집하고 이런 영상을 보면서 공부를 하는 거겠죠. 게다가 추가로 그 투자 수단이 웹 3.0에 관련된 주식이 아니라 암호화폐, 즉 코인을 선택해야 하는 이유를 먼저 말씀드린다면 현재 코인 시장은 비트코인 현물 ETF 승인 이후에 글로벌 기업이나 투자 기관들이 이제 막 진입을 하고 있는 초기 단계라는 점이 개미들 돈을 벌수 있는 첫 번째 이유가 되겠고 두 번째로는 매년 등장하는 테마들이 잘 잡아봐야 200%, 300%로 끝나는 주식과는 다르게 실제 수많은 서민 투자자들에게 수십, 수백 배의 수익을 안겨줬다는 것이 항상 증명되어 있고 자료 또한 업비트에서 당장 확인할 수가 있죠. 코인 투자한 지 얼마 안 되신 분들은 잘 모르실 수 있는데 당장 3년 이내에 등장했던 메타버스 NFT, P2E 게임 테마로 상승했던 종목들은 수십 가지에 육박했고, 해외 거래소를 제외한 업비트 기준으로만 놓고 본다 하더라도 업비트 내에서만 최소 20배를 넘게 올린 코인들이 무려 10종류가 넘습니다. 투자 방식이 점점 더 다양해지고 어려워진다고 하지만 여전히 기술테마에 투자할 수단으로 코인을 선택하는 이유는 어렵지 않고, 아주 작은 돈으로도 수익을 경험할 수가 있는 겁니다. 또한 내가 투자할 종목을 개발한 기업이 탄탄한 회사인지, 충분한 비전을 보유하고 있는지, 까다롭게 확인할 필요도 없이 해당 테마에 관련만 되어 있다면 어떤 코인에 투자하더라도 최소한의 수익을 보장받는 장세가 여전히 이 암호화폐 시장에는 존재를 하는데 그걸 바로 테마 시즌이라고 전문가들은 일컬어서 표현하고 있고 현재 시점을 기점으로 아무리 길어봐야 한달 이내로 몰아칠 역대급 테마로 기관들이 손에 꼽는 것중 1위가 웹 3.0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큰 돈을 벌고 싶다면 지금 절대 놓쳐서는 안되는 타이밍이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지금 다시 과거로 돌아가서 비트코인이나 테슬라에 투자할 수 있다면 지금 살고 있는 집이라도 팔아서 올인 하실 거잖아요. 예전에 그 당시에도 테슬라 주식을 사야 된다 혹은 비트코인을 하나라도 사나라 하는 전문가 유튜버들은 정말 많았습니다. 죄다 사기꾼 취급당했던 시기였다는 게 지금 보면 참 안타까운 거죠. 투자는 여러분의 선택이고 그로 인한 책임은 분명 투자 본인에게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 얘기를 꼭 해야겠습니다. 웹3는 앞으로 인공지능과 탈중앙을 포함해서 상상도 못할 엄청난 시대를 열어갈 것이고, 그에 투자한 기관과 개미들은 천문학적인 수익을 얻어갈 확률이 높다고 판단이 됩니다. 그 증거로 AI의 핵심 반도체 기업인 엔비디아는 주가가 고공행진하고 있고, 엔비디아의 HBM을 납품하지 못한 대한민국 1위 기업인 삼성전자는 주가가 폭락했습니다. 그만큼 현재 산업은 차세대 기술에 더욱 빠르게 반응하고 있고, 이러한 기술 변화에 빠르게 준비를 하는 기업은 떼돈을 그러지 못한 기업들은 심지어 그게 삼성전자라 해도 큰 손실을 보는 겁니다. 이건 개인 투자자들도 마찬가지겠죠. 그래서 지금부터는 웹3가 대체 뭔지 쉽게 핵심만 설명드리면서 이 테마에 해당된다는 수백 가지의 코인들 중 진짜는 무엇인지 누구나 들으면 알 만한 기업들과 국가까지 연관된 종목을 모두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결코 지루하지 않으실 거니깐요. 눈에 힘딱 주시고 귀를 활짝 열어서 집중해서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왜웹 3.0이 세계를 뒤집을 기술이 될 것인가? 정확한 정보부터 우리가 알아야 되니까 잠깐 짚고 넘어가자면 웹 3.0은 시멘틱 웹 개념을 기반으로 구축이 되었고 이 개념을 통해 데이터 웹과 공동 매체 즉 우리 모두가 만나서 읽고 쓸수 있는 공간을 구상한다는 것을 얘기를 할 수가 있는데요. 해당 테마를 주도하고 있는 우리가 꼭 알아야 될 기술 몇 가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블록체인 기술. 블록체인 코인을 투자하시는 분들은 익숙한 단어가 되겠죠. 웹 3.0의 디지털 데이터베이스이자 현재 웹을 분산시키는 원동력으로 보고 있는데, 이 기술을 통해 사용자는 중개자, 즉 추가의 개입 인원 없이 데이터를 생성, 저장 및 안전하게 관리할 수가 있게 됩니다. 두 번째, 탈중앙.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우리 서민들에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되는데, 데이터 어플리케이션 및 서비스는 블록체인의 여러 위치에 저장되고 중앙 권한 없이 배포됨으로써 사용자에 대한 통제력은 더욱더 많아지며 메타, 구글 같은 빅테크 기업들이 우리 개인 정보와 관련된 데이터를 쉽게 쳐다볼 수가 없게 된다. 즉, 우리 개개인의 보안을 우리가 직접 관리하고 지킬 수 있는 시대가 열린다는 걸 얘기를 합니다. 세 번째는 인공지능입니다. 해당 AI 관련 고급 머신 러닝은 앱과 사용자 인터페이스 전반에 걸쳐서 보다 스마트한 상호작용을 지원하게 됩니다. 네 번째는 암호화폐인데요. 우리가 투자하는 암호화폐는 현재 웹 2.0에서 사용하는 은행 및 결제 프로세스를 통해서 움직이게 되는데 웹 3.0으로 거래가 넘어가게 되면 완벽한 디지털 지갑화를 완성하게 되면서 개인 자산 또한 완벽하게 보호할 수 있는 요새가 구축된다고 볼수 있습니다 이 외에도 여러분들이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디파이 분야라든지 디앱 이더리움을 공부하신 분들은 디앱과 스마트 컨트랙트 관련 기술은 아실 거예요 뭐 이런 종합적인 기술에서 사용자 자율성 익명성을 무선으로 더 쉽게 엑셀스 할수 있는 것이 웹3.0 시대의 최종 목표라고 할수 있는 겁니다 우리가 최근 몇 년간 경험하면서 샌드박스나 디센트럴랜드 등으로 큰 수익을 받던 테마 분야 메타퍼스 nft 등이 바로 웹 3.0이라는 범주에 해당되었다는 것을 생각을 해본다면 미래의 모습은 이미 구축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이 바로 저로의 투자 기회다 라는 건데요. 이 정도면 간단하게 웹 3.0에 대한 설명이 끝났을 거라고 생각을 해서요. 더 길게 얘기할 거 없이 웹 3에 투자한다면 꼭 주목해야 되는 종목들을 지금부터 팩트와 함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쉽게 알아보실 수 있도록 업비트나 빗썸 기준으로 국내에 있는 코인들부터 전문가들이 가장 최고라고 뽑는 이 코인들 지금부터 함께 보시죠. 첫 번째는 코스모스 코인입니다. 업비트에 있다 보니 여러분들도 지금 바로 확인 가능하실 거예요. 코스모스 코인은 블록체인과 블록체인을 연결하는 인터체인 네트워크입니다. 각각의 독립된 블록체인이 서로 연결되면 블록체인의 확장성이 더욱 높아질 수 있다. 이런 것이 기본적인 장점인데 트랜잭션 발생 시 거래 수수료 지불, 스테이킹 거버넌스 등의 기능을 하는 데 사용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기술적인 측면에서는 여러 가지 특징들이 있지만 프로토콜이 어떻고 인터페이스 등이 어떤 기능을 하느냐 뭐 주구장창 말씀드리기보다는 조금 쉽게 설명을 드리자면 웹3 생태계를 준비하는 코인들은 다시피 어마어마하게 쏟아져 나오고 앞으로도 많은 종목들이 생겨날 겁니다. 그럼 그로 인해서 생기는 가장 큰 문제점이 뭘까요? 바로 과부하가 되겠죠. 이 과부하를 막아주는 적절한 징검다리 역할을 하는 것이 코스모스 코인이 역할이 되는 겁니다. 따라서 웹 3.0이 줄을 이루는 세상에서 가장 필요로 하고 필수로 공존해야 되는 암호화폐가 되는 거겠죠. 또한 이더리움과 비교했을 때 빠른 트랜잭션 처리 속도와 낮은 거래 수수료가 큰 장점으로 작용하고 있기 때문에 분산 금융 구축 까지 완성된 현재 시점에서 한 가지 장점을 추가를 한다면 전 세계 사람들이 쉽게 대출, 투자를 할수 있는 은행의 역할까지 하고 있고 노스 아일랜드 벤처스부터 인터체인 파운데이션까지 대규모 투자가 끊임없이 이어지는 것을 볼때 웹3 코인들 중 가장 미래가 밝다고 많은 전문가들이 평가를 내리고 있는 만큼 여러분들도 주목하시면 좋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두 번째는 웹3 코인의 대장주로 평가받고 있는 종목이죠. 바로 체인링크가 되겠습니다. 전 구글 CEO인 에릭 슈미트가 합류하면서 화제를 이끌고 세계적인 투자 기업인 그레이스케일이 선택한 암호화폐 업계 1위의 명성으로 코인 발행 기업 중 가장 성장 가능성이 높고 안전 투자에 가깝다고 평가되는 코인인데 탈 중앙화 오라클 네트워크의 대표 주자로서 온체인과 오프체인 간의 데이터 전송을 가능. 하는 플랫폼입니다 블록체인 네트워크의 현실 세계의 정보를 공유할 수 있다는 장점을 바탕으로 파이부터 nft 게임 분야까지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이 되고 있고 수많은 프로젝트들의 필수적인 솔루션으로 자리 잡고 있죠 ai 챗 gpt 가 24년 상승 랠리가 임박했다 고 평가한 웹3 코인 중 하나가 바로 체인 링크 였는데 일단 웹3.0이탈 중앙화 그 자체인 만큼 외부 API 결제 시스템 등과 상호 작용할 수 있도록 지원하며 스마트 계약이 원활하게 작동하도록 돕는 것만으로 투자 가치는 최상위권에 위치한다고 볼수 있겠습니다 다만 단점 한 가지가 있다면 주식하시는 분들이 삼성전자나 카카오에 투자하는 것처럼 큰 폭등보다 안전한 수익을 추가하는 기관들의 선택이 이어지고 있어서 단기간의 폭등을 기대하기는 좀 어렵다고 평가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종목은 오늘도 역시 제 애청자분들 그리고 구독자분들만을 위한 선물 같은 코인이다 라고 개인적으로 적으론 생각을 합니다. 웹 3.0의 성격을 띠고 있는 완벽한 탈중앙화 코인이자 웹 3와 함께 가장 거대한 테마주로 손꼽히는 인공지능이 만들어낸 코인이 되겠습니다. 그 중에서도 민카테고리에 속하기 때문에 앞으로도 폭등은 어마어마하다고 볼수 있겠는데요. 자체 제작한 AI 프로그램의이 코인명을 넣고 질문을 해봐도 혁신적인 민코인 암호화폐인데나 AI 기반 프로젝트의 잠재력을 입증할 수 있다고 판단이 되고 가장 중요한 마스코트성 캐릭터의 화제성까지 페페코인을 뛰어넘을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평가받고 있는 만큼 상당한 기대치를 모으고 있습니다. 해외 전문가들도 이 종목이 향후 수십 수백 배를 충분히 갈수 있다고 판단한 것이 글로벌 거래소에 상장된 이후에 아주 꾸준한 투자가 이어지면서 차트 역시 순양하는 전형적인 우상향 그림을 보여. 주고 주면서 저가에서는 매집의 흔적까지 아주 긍정적인 상황입니다 지금 말씀드리는 그 해당 코인을 제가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건데요 이 종목이 제가 오늘 마지막으로 말씀드리는 탈 중앙 웹3 성격을 띠고 있는 밈 코인이 되겠고 현재 보고 계신 모든 분들께 다 공유 드릴 선물 같은 종목이 되겠습니다 지금 차트 화면은 켜 놨는데 뭐 종목명은 안 보이시죠 제가 이렇게 아주 큰 상승이 예측되는 종목들은 공개 영상에서는 대놓고 공유드리지 않고 있습니다. 왜냐면 요즘 장세가 좀 올라오면서 투자자들이 복기를 하다 보니까 제 공개한 종목을 복사해서 유료방으로 끌어들이는 업체도 많고요. 워낙 사기꾼들이 이렇게 판을 쳐서 저를 사칭하고 정보 공유를 빌미로 돈을 요구한다는 제보만 제가 수십 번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참여하시는 분들 중 유료방이나 광고업자가 아니라는 것만 확인이 되면 항상 제가 개인적으로 높게 평가하는 종목들을 모든 분들께 조건 없이 공유드리고 있는데요. 그동안 제 영상을 보시고 종목명을 신청해 보신 분들은 아시죠? 화면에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로 저한테 문자를 보내시면. 제가 광고 업자로 분류되어 있는지 스팸 차단은 없는지 해당 여부를 알수 있기 때문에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로 문자를 먼저 발송해 주세요. 010-4347-4211 자유경제 이렇게 네 글자입니다. 처음 신청하시는 분들은 조금 불편하다고 느끼실 수 있는데 이렇게 방식을 바꾸고 나서 사칭 사기도 많이 줄었고 제 정보를 받아보시는 찐 애청자님들도 피해 없이 정보를 받아보고 계시기 때문에 처음에만 좀 불편을 감수하시면 다음부터는 크게 불편하실 건 없으실 겁니다 휴대폰으로 보이시는 분들은 잘안 보이실 수가 있으니까 다시 한번 불러드릴게요 010-4347-4211 자유경제 이렇게 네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수백 배 예측되는 코인 명과 거래소 정보까지 담겨 있는 정보를 연락드려서 안내해 드리고 있습니다. 제 개인 번호를 공유하다 보니까 가끔 저한테 피싱 사기 아니냐 개인정보 유출되는 거 아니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제가 여러분들 번호 하나 안다고 개인정보를 알수 있는 방법도 없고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정보 공유를 빌미로 그 어떠한 금전도 요구를 하지 않습니다. 그 외에 유료 리딩이라든지 멤버십 가입 등 사익을 챙기기 위한 그 어떠한 행위도 하지 않으니까 사칭사기만 주의해 주시면 안전하게 폭등 종목 공유 받으실 수 있고요. 마지막으로 저는 구독과 좋아요로 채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구독이 귀찮으신 분들은 나가기 전에 좋아요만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제게 큰 힘이 되니깐요. 좋아요는 꼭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본격적으로 상승장이 다가왔는데요. 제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은 모두 대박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